오늘은 가을 느낌 물씬 나는 당일치기 여행 코스를 소개해줄게. 정읍 내장산으로 가볼 거야. 등산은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. 주차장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면 셔틀버스가 있어. 편도 천 원이면 케이블카 매표소까지 갈 수 있어. 케이블카는 왕복 만 원이고 타고 올라갈 때 풍경이 정말 멋있으니까 사진, 동영상 남기는 거 잊으면 안 돼. 케이블카에서 내리면 전망대까지 십 분도 안 걸려. 전망대에서는 내장산에서 가장 경치가 뛰어난 서래봉을 볼 수 있어. 아래로 펼쳐진 단풍을 보면 여기가 한국이 맞나? 하는 생각도 들 거야. 슬슬 출출해지면 매운 갈비찜으로 유명한 조선별관으로 갈 거야. 순한 맛도 매운 편이니까 맵기 조절 잘 해야 해. 마무리로 볶음밥은 국룰인 거 알지? 밥도 먹었는데 커피 한 잔 해야지. 태인면에 있는 베르드 카페야. 카페 뒤쪽으로 정원이 잘 만들어져 있어서 사진 찍기도 좋은 곳이야. 배도 든든해졌겠다. 걸어서 갈 수 있는 피향정으로 이동할게. 호남 제일의 정자라고 불리고 정읍 육경에 꼽히는 곳이야. 연꽃 가득한 연못이 낮에도 예쁘지만 밤에 조명으로 더 예뻐지는 곳이야.